쌀쌀하면서 추운 날씨가 이어지니 잠시 잊고 있었던 그때 일들이 문득 생각이 나는군요. 오늘 한번 그때 있었던 일들을 여기서 속 시원히 말해보겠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나이 예순두 살에 내 집 하나 없이 정착도 못하며 혼자 처량하게 방이나 얻으러 다니는 것도 모자라 그것도 단칸방이나 쪽방을 알아보러 다녔던 때가 있었답니다. 하지만 뭐 죽지 못해 살아야 했고 그때는 정말 그럴 수밖에 없었네요. 가진 돈이 많지가 않았거든요. 그런 와중에 생각지도 못한 아줌마랑 한 집에서 살게 되다니 지금 생각해보면 참 아찔했던 기억 같네요. 때는 아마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쯤인 것 같습니다. 당시 부동산 사기를 당해서 빈털터리가 되다시피 한 저는 당장 지낼 곳이 필요했습니다. 한때 결혼 생활도 했던 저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나이 오십을 넘기고 살다 보니 어느새 난 혼자였고 그렇게 살아가는 내 모습에 적응을 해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튼 그런 제가 당시 부동산 사기를 당해서 경기도 외곽 쪽에 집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정말이지 보증금 백 가지고는 월세방 하나 구하기도 턱 없더라고요. 당분간 지낼 수 있는 원룸이나 구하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 가진 돈이 백만 원밖에 없어서 그 돈 가지고 집을 알아보기가 여간 쉽지 않았답니다. 점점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이러다가 노숙자 신세가 될까 두려워 어떡할까 어떡할까 고민을 하던 도중 경기도 외곽 쪽에 집을 알아보러 갔던 그날 허탕치듯 어느 부동산 앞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부동산 앞에 보면 에이포 용지 크기의 종이로 매물들을 적어 놓잖아요. 그 많은 매물들 중에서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그 부동산 매물에 단돈 백만 원 전세라는 글이 써 있더라고요. 아니 월세도 아니고 전세가 백만 원이라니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 저는 부동산 사기까지 당한 터라 아무리 돈 백만 원이지만 현재로선 이게 지금 제게 전재산과도 같기에 두 번 다시 부동산 사기는 안 당하리라 다짐했던 저였죠. 뭔지 모르게 그 매물 문구가 사기 같았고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디 그렇게 되나요? 물어보기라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대체 어떤 집이길래 돈 백만 원의 전세를 다 주나 싶었죠. 뭐 이 근방에 사람도 별로 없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지만 경기도 외곽 쪽이지만서도 그래도 돈 백만 원짜리 전세는 대한민국 땅 어디에도 없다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밑져야 본전이다 생각으로 무작정 부동산 안으로 들어갔는데 제 나이와 비슷한 연배의 아주머니 한 명이 컴퓨터를 앞에 두고 책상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고 어서 오시라며 인사를 하더니 아까 전화 주신 방 보러 온다는 손님이냐고 하길래 저는 그게 아니라고 말하니 그럼 찾으시는 매물이 있냐고 물어보지 않겠어요? 그 말에 당장 저 앞에 써있는 돈 백만 원짜리 전세 때문에 들어왔다고 말하기가 왜 이렇게 쑥스럽던지. 솔직히 부동산 사람이 내 나이 또래 아저씨면야 뭐 창피할 게 있나요? 그냥 당장 말했죠. 하지만 나도 남자고 나이 먹어도 남잔데 정말 이 나이에 가오 안 살게 돈 백만 원짜리 전세 때문에 왔다고 말하기가 여간 창피하지 뭐예요. 그래서 그 말이 안 나와서 아니라며 나중에 다시 온다고 말하며 뒤돌아서는데 갑자기 그 아주머니가 저를 불러 세우더니
백만 원짜리 전세 보러 오셨구나.
그러는 거예요. 그 말에 그냥 아니라고 하기도 뭐해서 그렇다고 말하니 나보고 참 운도 좋다면서 그 매물 아까 전에 걸어놓은 건데 보다시피 엄청 싸게 나와서 누구든 먼저 오시는 손님이 가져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지 뭐예요. 저는 그 말에 정말이냐며 집 좀 볼 수 있냐고 물으니 물론이라면서 당장 같이 가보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하여 그 아주머니 차를 타고서 매물 백만 원짜리 전셋집에 가보기로 했답니다. 발전이 안 된 경기도 외곽 쪽이라 정말 오래된 집들도 많고 허름했고 그리고 주위도 왜 이렇게 우중충한지 아무튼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뭐 그래도 추운 겨울에 얼어 죽지만 않으면 된다는 생각에 눈 딱 감고 집을 보러 갔죠. 드디어 차를 세우고 그 집 앞에 다다르니 단층짜리 오래된 구옥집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고 이 집이라면서 들어가 보자고 해서 솔직히 첫인상은 그렇게 좋지 않았답니다. 당장 재개발을 해야 할 것 같은 동네에 있는 집처럼 보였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아주머니를 따라 그 집으로 들어갔는데 그 아주머니가 대뜸
형님, 형님 안에 있어? 나야 부동산 동생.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몇 마디 부르니까 그 집에서 사람 한 명이 나왔는데 부동산 아주머니 또래의 웬 아줌마였죠. 그러면서 그 집 주인 아줌마 같은 사람이 집 보러 왔냐고 하면서 저를 위아래로 부담스럽게 쳐다보는데 왜 이렇게 신경이 쓰이던지 저는 그럼 집 좀 보겠다며 말씀을 드리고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답니다. 집안이라고 해봐야 그냥 딱 방 한 칸, 그니까 꼴랑 단칸방이었죠. 보니까 수도도 마당에 있었고 화장실도 마당에 있는 오래된 화장실이었답니다.
아니, 이런 집에서 내가 어떻게 살까 고민은 됐지만 이 집 놓치면 올겨울은 얼어 죽을 것만 같았죠. 그래서 저는 일단 부동산 아주머니에게 보일러는 잘 작동되냐고 물으니 물론이라며 비록 연탄 보일러지만 그래도 엄청 따뜻하다며 연탄불만 시간 맞춰 잘 갈아주면 된다고 하지 뭐예요. 아니, 연탄불을 갈아야 한다니. 생전 그런 거 못 해보고 살았는데 난감했죠 정말. 그렇게 부동산 아주머니랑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걸 지켜본 이 집 아줌마가 갑자기 부동산 아줌마에게
빨리 결정해줘.
라고 하니까 걱정 말라며 오늘 내로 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부동산으로 돌아와서 가계약금을 걸어놓고 드디어 얼마 뒤 계약서를 쓰고 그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됐답니다. 짐이라고 해봐야 별로 없어서 이사는 금방 끝났는데 보니까 이 집에서는 저 집주인 아줌마랑 저랑 단둘이 사는 것 같았답니다. 뭔가 좀 부담스럽고 불편했습니다. 그때 집주인 아주머니가 제게 말을 걸더라고요. 나이는 계약서에서 봐서 알고 어쩌다가 혼자 됐냐며 다짜고짜 물어보지 않겠어요? 그것도 모자라 왜 여기까지 왔냐고 물어보는 둥. 정말 저에 대해서 궁금한 게 한두 개가 아닌 듯 싶었답니다. 그러면서 이 집에 사는 동안 지켜야 할 것들이 있다며 몇 가지 말을 해주는데 우선 물을 아껴 써야 된다고 했고 화장실에서 볼일을 하루에 두 번까지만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니 화장실을 하루에 두 번만 보면 어쩌자는 거냐고 물으니 그럼 돈 백만 원 보증금에 전세 살면서 다 누리고 살 거였냐고 말하지 않겠어요? 그 말을 들으니 뭐라 딱히 할 말이 없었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한 가지가 있는데 자신이 부르면 언제든지 칼같이 건너와야 된다는 소리였죠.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저는 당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 그건 또 무슨 소리냐고 물으니 계약서에서 보니까 자기보다 두 살이나 어리던데 그럼 두 살 더 먹은 늙은 자기가 힘들게 매번 건너가서 이것저것 말해야겠냐며 서로 전화는 할 수 없으니 부르면 제깍제깍 알아서 건너오라는 소리였죠. 말만 들어도 숨통이 턱하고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답답했죠. 이게 바로 돈 없는 사람의 서름인가 싶었답니다. 그렇게 이사를 끝내고 고단함에 누워 자고 있는데 얼마 눕지도 않은 것 같은데 누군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보니까 집주인 아주머니였죠. 저는 어제 한 말이 생각나서 그 아주머니가 부르기에 냅다 방문을 열고 마당을 지나 건너방으로 갔답니다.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저를 보고서 빨리 씻으라며 지금 못 씻으면 찬물로 씻어야 한다고 하지 뭐예요. 아니, 이 엄동설안에 찬물이라니. 정말 골치가 아팠죠. 저는 알았다며 씻기 시작했는데 이 집은 화장실도 밖에 있듯이 수도가도 밖에 있어서 그냥 밖에 있는 수도가에서 대충 씻는 게 다였답니다. 그런데 그것도 양동이에 물을 끓여서 찬물과 섞어서 씻는 거였죠. 다 씻고 수건으로 얼굴을 닦으니 저보고 또 하는 말이 오늘은 첫날이라서 자기가 양동이에 물 받아 끓여줬다며 내일부터는 저보고 알아서 하라는 소리였죠. 그러면서 어제는 고단할 것 같아서 연탄불도 자기가 갈아줬는데 오늘부터는 연탄불도 직접 갈으라는 소리였답니다. 아니, 이 모든 걸 이제부터 내가 다 해야 하다니. 어쩐지 백만 원짜리 전세가 다 있다 생각했답니다. 그렇게 또 하루는 지나고 잠이 들었는데 뭔가 해롱해롱한 게 기력도 없고 힘이 없더라고요. 정말 이러다 죽겠다 싶을 정도로 뭔가 잘못됐다 싶었답니다. 그 순간 어렴풋이 건너방 아주머니 목소리가 들렸는데 그 소리에 반응도 할 수 없이 저는 막 눈이 스르륵 감기고 어지럽고 힘들었죠. 그때였어요. 갑자기 방문을 확 제끼는 소리가 들렸고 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불러 깨우는가 싶더니 이를 어쩌냐며 사람 다 죽게 생겼다면서 자기가 그렇게 말했는데 연탄불 제대로 안 갈고 뭐 했냐고 하지 뭐예요. 보니까 전 연탄가스를 마신 것 같았답니다. 그 아줌마는 창문과 방문을 확 열어 개방해 놓고 어렵게 저를 부축하고서 자신이 지내는 건너방으로 데리고 갔답니다. 그리고 얼마 만에 시간이 흘렀을까요? 눈을 떠보니 집은 집이고 방은 방인데 제가 얼마 전부터 지내던 그 방이 아니었답니다. 보니까 이 방은 이 아주머니가 지내는 방이었네요. 아주머니는 저를 보고 깼냐고 하면서 나이도 드실 만큼 드셨고 옛날 사람이면서도 연탄불 하나 못 가냐고 하지 뭐예요. 그러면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을 텐데 드시라며 흰죽을 끓여줬답니다. 그거 먹고 기운을 차리게 돼서 저는 고맙다며 인사를 하고 다시 제 방으로 건너왔는데 그때부터 이상하게 저 아주머니가 묘하게 달리 보이는 거예요. 얼마 전까진 그냥 피곤한 내 또래의 집주인 아줌마라고만 생각했는데 어제 나를 살리고 나에게 죽까지 끓여서 간호해주던 모습은 영락없이 마누라 같았죠.
솔직히 오래전부터 혼자가 익숙한 저였지만 알게 모르게 저 또한 마누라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았답니다. 그래서 그런 걸까요? 그 뒤로 저 아주머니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면 양동이에 물 끓여서 어서 먼저 씻으시라고 말하고 화장실 청소며 마당 청소며 마다하지 않고 했죠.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저를 보더니만 정말 며칠 전에 올 때랑 딴판이라면서 어쩜 이렇게 부지런하시냐며 저를 흐뭇하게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 아침은 건너와서 잡수시라며 청국장을 끓였다고 하지 않겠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청국장인데 어떻게 알고 청국장까지 끓였는지. 저는 그렇게 건너방으로 가서 청국장을 떠먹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런 나머지 눈치 없이 어느새 빈 밥그릇을 긁고 있으려니까 그 아주머니가 주시라며 밥 한 공기를 더 담아서 갖고 왔답니다. 그렇게 아침부터 배불리 밥을 먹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부동산 사기당한 걸 찾아야겠다 생각하고 집 밖을 나서려고 하는데 그 아주머니가 올 때 붕어빵 좀 사오라네요. 저는 붕어빵 소리에 순간 어이없었지만 알았다며 그렇게 집 밖을 나왔죠. 여기저기 알아본 결과 부동산 사기 당한 걸 다시 되돌리기엔 너무나 역부족이었답니다. 오늘은 이만하고 힘든 발걸음을 다시 집으로 옮기고 있었는데 어느새 해는 저물어가고 저 멀리 붕어빵 가게가 보이길래 아침에 그 아주머니가 한 마리 생각나서 붕어빵을 사가지고 갔답니다. 그렇게 집에 가서 그 아주머니에게 붕어빵을 전해주니 정말 맛있겠다며 어린애처럼 그 자리에서 붕어빵을 하나 집어먹는데 정말이지 전 아이에 왜 이렇게 귀여운지. 저도 이 아주머니에 대해 이것저것 궁금한 것이 많아지기 시작했죠. 아주머니는 저에게 밖에서 추웠겠다며 뜨끈한 정종 한잔하겠냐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물론이라고 하니까 어느새 데워진 정종을 제게 한 잔 따라주며 추우니까 마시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렇게 뜨거운 정종 한 병을 서로 나눠 마시며 이런저런 대화를 했답니다. 들어보니 이 아주머니 정말 잘 나가던 사장님 댁 안사람이었더만요. 그런데 한순간 남편 사업이 망하고 남편은 객사하였고 이렇게 이 집에서 삼십 년 넘게 혼자 살아왔다고 했답니다. 저도 제 얘기를 이 아주머니에게 했죠. 이러이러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절 보더니 그쪽도 참 뒤늦게 딱하다며 부디 사기꾼 꼭 잡아서 그 돈 찾길 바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이 끝나고 일어나 보니 어느새 전 건너방에서 잠이 들어버렸답니다. 그런데 제 옆에는 이 아줌마가 없네요. 이상하다 싶어 어디 갔나 찾아보니 아니 이 아줌마는 내 방에서 자고 있지 않겠어요? 이게 다 뭔가 싶었답니다. 우린 정종 한 병에 서로 엇갈린 것 같았죠. 그렇게 그 아주머니를 깨웠고 다시 또 하루를 시작했는데 어제와는 다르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서로 친해졌답니다. 그리고 아침은 꼬박꼬박 건너방에 건너가서 그 아주머니가 차려준 밥을 먹었네요. 솔직히 가진 것만 많으면 이 아주머니에게 대쉬하며 함께 살아보자고 하겠지만서도 보다시피 현재 그 집 꼴이라 이 아줌마에게 뭐라고 말하기도 어렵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볼일을 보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이 아주머니가 난데없이 울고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무슨 일 있으시냐고 그러니까 아무 말 하지 말고 자기 한 번만 안아달라고 하기에 저는 조용히 그 아주머니를 다독여주듯 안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주머니가 더 서럽다는 듯 펑펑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시냐고 물으니 맨정신으론 안 되겠다며 소주 한 잔 마셔야겠다고 해서 저는 가게집으로 가서 소주 두 병을 사왔고 그렇게 아주머니랑 마시게 되었습니다. 집주인 아주머니는 소주 한 잔을 벌컥 들이마시더니 아들이 해외에서 죽었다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남편 객사하고 아들까지 죽으니 정말 인생이 허망하고 원통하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아들이 갑자기 왜 죽냐고 물으니 중동 지역에 있는 아파트 건설 현장 꼭대기에서 작업하다가 추락했다고 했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이 아주머니가 참 안쓰러웠습니다. 그리고 다시 따스히 안아주었죠. 그러다가 우리는 잠이 들었고 아침이 되어보니 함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아들 시신이 고국으로 도착했을 때 제가 장례를 함께 치러주었죠. 그 뒤로 점점 더 가까워진 나머지 우리는 마치 부부처럼 같이 살다가 저는 일 때문에 어느 순간 이 집에서 방을 빼게 되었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 아주머니와 멀어지게 되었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럽고 어려웠던 아주머니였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누구보다 안타까운 사연이 많은 그런 여자였네요. 이렇게 추운 겨울이 되니까 그때 그 일이 생각나면서 그 아주머니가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을지 궁금하기까지 하답니다.